토모짱네루. <laughs> 제가 공항에 있어요.
네. <laughs> 저희는 일본에 갑니다.
예. 지금이 처음에 일본 가기.
토모는 고향에 돌아갑니다.
들어가기 싫어.
<laughs> 아, 그리고 그거 챙겼어?
<laughs>
뭐 이거
어, 나 있어.
있긴 있어? 아니 뭐 나중에.
근데 실은 답사하기 2시간 전. <laughs> 시간 겁나 많아.
그 서울역에서 그거 도심 철도 타면은 빨리 갑니다.
그 뭐지? 거기서 체크인 했잖아.
이제 스타벅스 먹고.
내가 좋아하는 딸기 디라이트 요거트.
그러면 다녀오겠습니다.
예.
기내 산소 공급이 필요할 때는 선반 속에 있는 산소 마스크가 내려옵니다. 이때 쓰고 계신 마스크를 벗으시고 산소 마스크를 앞으로 잡아당겨 호흡을 몇 번 한 후 끈을 머리에 맞게 조여주십시오. In case of cabin
보여요?
이마 도쿄타워.
응, 도쿄타워 앞에까지 왔어요.
아, 도쿄타워도 한번.
저기, 저기. 우와, 예쁘죠?
첫 여행지는 <laughs> 도쿄타워로 했습니다.
아까 규동 먹고 이제 도쿄타워 보러 왔는데 소화 조금 시키고 2차로 이자카야 때리러 갑니다.
네.
<laughs> 세다니?
쏘다네. 그러면 이만 거기서 거기 어디냐? 거기서 뵙겠습니다. 이마 이자카야 왔습니다. 저희는 벌써
아, 맞네. 아까
야키토리 같은 거 먹었고요.
가라아게도 먹었고
가라아게가 아주 짠 가라아게를 먹었고, 그 다음에
카와, 토리카와, 딱 껍데기.
카와, 닭껍데기 튀김 같은 거 먹었고, 지금 비루랑 저거 뭐였죠?
응. 카르피스 사와.
칼피스 사와 같은 거 먹었습니다.
근데 놀랍게도 이거 다 합쳐도 한 3만 원 안 되겠지?
그치, 한 2만 엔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렇습니다.
물가가 한국이 비싼 것 같아.
아주 여기는 니시오치 광장이고 사실 지나가다가 원래 가려고 했던 야키토리 집이 닫아가지고
그냥 아무거나. 어머, 저거.
어떻게 그냥 구경하다가 들어왔는데 꽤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근데 배불러 죽겠어.
예, 숙소 가서 또 보지 뭐.
아, 숙소 가기 전에 스테이지 해야 돼.
예, 그 Stay With Me 노래 아시나요? <laughs> Stay With Me 노래가 <laughs> 진짜
아니, 그거 한국 사람들한테만 인기 많은 것 같아.
어쨌든 간에.
이따 봐요.
제 자막을 넣으면 되니까.
아이.
이틀차이고요.
아침 아사쿠사에 우리 왔어요.
네, 그 유명한 센소지에 왔는데 사람 엄청 많고, 네, 한번 구경해보겠습니다.
근데 사람 겁나 많아.
어.
그래, 가자. 고고.
그치?
너무 사람 많다. 근데 진짜 한국 사람이 더 많고 외국인이랑 일본 사람 반반씩 있는 것 같아.
맛있는 냄새나.
이거. 내가 말했잖아, 인형.
아, 이게 인형이야?
<laughs>
일단 끝까지 쭉 둘러보고 뭐 좀 먹을까?
돌아오는 길에 먹을까?
어, 그러니까.
야, 대박. 이렇게 하면 나오지 않을까?
아, 그래?
오, 존재.
그렇네.
외국인들이 이런 티셔츠 사가지고 가나?
음,
여기. 맛있겠다. 맛있는 게 많아.
음,
저쪽이 길이 옆에 빠져나가는 그 은하기 집이 있을 거야.
음. 아, 진짜? 어, 근데,
좀 사람이 빠져나갔다.
어, 여기가 더 보기 좋네. 예쁘게 나왔네?
그래, 나오는 게 아니라 이쁜 게 아니야?
어, 그렇지.
<laughs> 찹쌀떡.
어, 애기들 귀여운. <laughs> 애기들 되게 귀엽다.
<laughs> 처음 보지 않아?
어, 어.
일본 학교에 다니는 애기들이?
일본 학교 교복 입고 있는 애기들 처음 봤어.
나도 이랬어. 탕후루네.
어.
귀여워. 아, 나도 여기 왔었어.
아, 약간 수학여행 코스 이런 거 같아.
수학여행이 아니고 답사? 그 정도야.
아,
중학생 때인가? 왔었어. 애들이랑. 응.
이제 여기까지 하고 이따 먹을 때 다시 찍자.
아니야, 거기 안에 들어가서 다시 찍으면 될 것 같아.
아, 어. 아사쿠사를 구경하고 지금
나 치는 거야?
우나기동을 먹으러 왔습니다.
우나주.
저는 우나주
이거랑.
특상이랑 그냥 상 했습니다. 30분이나 줄을 서서 먹겠습니다. 이타다키마스.
<laughs>
<laughs> 이타다키마스.
달콤한.
아,
저희는 우나기도 먹고 스카이트리 가져왔어요. 왼쪽 왼쪽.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오, 와, 미쳤는데? 아니, 여기 봐봐.
키노 응고.
이렇게 해서 보자. 이거 봐, 와. 뭐 파리에 있는 줄 알겠어.
저 파리? <laughs> 파리 천도는 아니고 그냥 일본.
<laughs>
<laughs> 가자.
아. 지금은 야미센이라는 곳에
우연히 들어온 카페 목욕탕, 원래 목욕탕이었대요.
이 주소는 카페 미야노유 어쩌고?
<laughs> 어쩌고?
예, 어쨌든
근데 커피는 좋아요.
하지만 분위기가 작살납니다.
맞아. 이제 진짜 옛날 그냥 목욕탕 분위기.
Good good. 아니 뭐 근데 솔직히 우연히 들어온 것 치고는 굉장히 만족스러운 카페입니다.
응, 응, 응. 너페, 맛, 누구,
아, 뭐 이 정도면 좋아.
좋대.
음.
<laughs> 우리는 이따가 야나카 긴자 갔다가 지하철 타고 오모테산도까지 갈 겁니다.
하이.
야봐요.
그냥 한 입만 먹는 게 나아. <laughs> 내가 봤을 땐. 끊어.
<laughs>
<laughs>
음. 약간 당고라기보다는 오쇼 같은 술 때 먹는 떡에 가까워.
음. 음. 뭔가 이름이 당고여가지고 엄청 단 줄 알았어.
음. 그냥 맛있다.
음.
음.
보이지?
음. 사실 조금 맞아? 아, 그걸 내가 말하면 돼. 진외면 추가하겠다. 음. 음. 어때?
그 라면 꼭.
자기가 좋아하는 타이밍. 난 맨 마지막에 먹는 게 좋아한단 말이야. 맛있어. 음.
음. 찍어야 될 것 같아.
<laughs> 추가해. 아쇼.
아, 오하요 고자이마스.
저희는 지금 카마쿠라에 와가지고 아까 텐도 먹고
카마쿠라에 왔다고. 음, 아, 텐동도 찍을걸. <laughs>
<laughs> 안 찍었지만 잘 먹었고요.
음,
그 뭐지?
여기 무슨,
아, 츠루가오카 하치만구라는 신사에 왔어요.
어,
그래서 일본 사람은 원래 1월 초에 오거든요. 오마일이라고 인사드리러. 근데 그때 그 인사드린 다음에 하는 게 그 뭐지? 운세 뽑기.
음, 어, 운세를 저희가 뽑았는데, 토모코가 먼저
<laughs> 짜잔. 츠키치. 그냥 평범.
어떤 운세죠?
<laughs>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아. 이거는 스에키치 네코보다 나빠.
제 거는, <laughs> 여튼, 그리고 토모 그 고엔가 던지고 그, 하는 거, 그것도
<laughs> 어, 맞아. 거기에 인사드릴 때, 던종을 던지고, 그 뭐지?
여기 안에 들어가서, 인사하는? 기도?
이렇게 두 번 하고 두 번 박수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하는데 그 고행을 던지는 이유가 뭐라 해야지? 연앵이라는 게 한자 연이라는 건데 오는 그 존댓말 같이 좀 예쁘게 말할 때 붙이는데 고행가 있도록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고엔다마를 던져요.
일단 가마쿠라 코코마의 역을 이제 곧 비가 오늘 아니 근데 오늘 비가 온다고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서 그래서 일단 네,
<laughs> 갑자기? <laughs> 아 이거 날씨가 너무 좋아. 일단 이따가 그 코마치도 역 근처에 다시 가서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 네, 하이.
그때 봐요. 우와, 뭐야? 여기 근데 더워.
하, 켜져 있어.
신기하네. 이런 거 처음이야. 우와. 근데 샤워가 없네?
샤워하는 데 없어? 여기 이거 있는데?
완전? 샤워는 없어.
이거 어떻게 열어? 어떻게 여냐 이거?
잠깐만. 기다려봐. 어, 샤워가 여기 있어. 오! 아, 샤워가 저기서부터도 들어갈 수 있나 봐.
어,
오,
すごいでしょ.
어, 진짜 신기한 거.
토모짱 오이시?
맛있어.
スタートしてね。もっと安全に仕上がる。急な波の自分で撮影。まずはボタンで好きな画角に調整。ガイド線に寄り添うようにバランスを整えて、撮影ボタンでスタートしてね。好きな画角に調整して撮影ボタンでスタートしてね。
얼마나 쓸만한 거야? 우리가 이렇게 할 수 있어.
好きな画角に調整して撮影ボタンでスタートしてね。
아, 이거 눌러야 돼.
撮影スタート。真ん中に寄り添うとバランスよく撮れるよ。ほっぺハート。
아니, 내가 찍어야 3, 2, 1 했잖아.
아 뭐야? 어.
야, 너 눈 커졌어. <laughs> 완전 처음이야. 왜?
이상해. 이상해. 다 먹은 것 같다. 다 먹은 거.
오케이.
이게 뭐야? 이러고 논다.
国へようこそ。さあ、ヤドカリたちとのドライブをお楽しみください。
아, 이거 생각보다 반짝반짝. 예, 유튜브 각이다.
진짜 인정.
아, 잠깐만.
이게 유튜브, 이게 유튜브야.
야, 재밌게 시끄럽다. 근데 그게 재밌어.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잠깐만. 아, 나 이거 못 돌리나? 이거 못 돌린 거? 아, 이거 못 돌린 거 보다.
그런가 봐.
아, 잠깐만.